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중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 얘기를 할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엄청납니다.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나 지금은 최악의 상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다수 대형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디폴트, 즉 빚을 못 갚을 처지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체들의 부채 총계가 지디피의 사십팔 퍼센트 이르고 있다면 말 다 했다고 해야 하겠죠. 당분간 회복될 가능성도 전혀 없다고 단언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하게 만든 가장 큰 요인은 역시 사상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는 부동산 경기의 침체라고 할 수 있죠. 만성적인 공급 과잉으로 십오억 명을 더 수용해도 남을 주택이 전국 곳곳에 텅텅 비어있다는 사실을 상기하면 정말 그렇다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 직접적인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해야 합니다. 최대 부동산 개발 업체 중 한 곳인 헝다가 엄청난 부채를 짊어진 채 혼수 상태의 어려운 국면에 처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더불어 창업자인 쉬자인 회장이 그동안 상당히 심각한 모럴 해저드에 빠져 허우적거렸던 것과도 상당히 관계가 있다고 봐야 하겠네요. 그렇다면 헝다의 부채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유럽의 중견 선진국 오스트리아의 지디피를 바짝 뒤따르는 수준인 이조 사천억 위안, 한국 돈으로 사백사십오조 원 전후에 이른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말 다 했다고 할 수 있죠. 아무리 중국의 경제 규모가 크다 해도 완전 해결 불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당국 역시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죠. 헝다의 순조로운 파산을 유도해 국유화하겠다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놨다는 소문이 업계에 파다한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헝다가 이토록 절망적인 상황에 이르도록 만든 일 등 공신은 누가 뭐라고 해도 쉬 회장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크게 억울할 것은 없을 듯 하네요. 지난 삼십여 년 동안 헝다를 경영하면서 모럴 해저드에 빠진 채 회사를 엉망으로 경영한 것이 속속 확인되는 만큼 분명 그렇다고 해야 합니다. 우선 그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문어발식으로 회사를 경영했죠.
누가 사업이 된다는 말만 해도 업계에서 귀가 얇기로 유명한 그답게 즉각 회사의 금고문을 활짝 열었다고 합니다. 이는 계열사의 영화사와 프로축구 구단까지 뒀다는 사실을 상기하면 충분히 설명이 될 듯 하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마치 북한의 기쁨조를 모방한 듯한 헝다 가무단까지 설립, 자신의 향락 추구에 주로 동원한 사실 역시 거론해야 할 것 같네요. 단장인 삼십 대 중반의 빠이산산과는 연인 관계라는 소문도 파다하죠. 가무단 운영에 돈을 물쓰듯 했을 것이라는 짐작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외에 그는 판빙빙을 비롯한 다수의 유명 연예인들과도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루머의 중심에 서 있기도 하죠. 일부 중국 언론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열 손가락으로도 다 꼽을 수 없다고 하네요. 이들 중 한 명과는 사생녀를 낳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업계에 이 사생녀를 자처하는 이십 대 여성이 아버지를 팔고 다닌다는 첩보가 돌아다니는 것은 이로 보면 완전 황당무계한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살았으니 정계 유력 인사들을 자신의 뒷배로 삼지 않았다면 이상하다고 해야 하겠죠. 실제로도 다수의 유력 정치인들이 그의 비호 세력으로 거론되고 있네요. 최고위급 지도자였던 왕모와 후모는 구체적으로 이름도 거명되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당국에 의해 구금 상태에 있습니다. 구속된 다음 강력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해야 하겠네요. 여러 정황으로 미뤄볼 경우 사업가로서뿐만 아니라 자연인으로서의 인생도 끝났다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돈의 위력을 너무 과신한 채 모럴 해저드에 빠져 교만하게 산 대가를 톡톡하게 치르게 됐다는 말이 될 듯하네요. 중국 당국 입장에서도 강력 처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얘기가 될 것 같고요. 끝이 좋아야 다 좋다는 말은 아마 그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